네, 이거
자, 영호 씨 먼저. 오케이, 나이스. 잘했어. 어, 천천히. 영호 씨 천천히 이제 생각하면서. 오케이. 힙 펌프 쳐도 되고, 하프 잡아도 되고. 영호 잘하는 거, 그렇지. 팔싸움. 그립 뜯어내고 arm drag 혼자 만들어내죠.
선수 계세요? 한주원 선수.
영호 씨 한번 쳐도 돼.
들어가.
그렇죠. 호흡하면서 네, 잘 보세요. 자, 뒷걸음 들어갈 수 있어. 조심하고. 높게 뜯어내도 되고.
오 분 남았어.
그렇죠. 영호 잘하는 걸로. 예, 빨리 묶어놔야 돼.
중심 잡아, 중심.
묶어놔야 돼. 다리 툭 치고 들어온다. 그렇죠. 영호 잘하는 거. 그렇죠. 좋아.
그렇지. 나이스.
잘하는 거, 잘하는 거. 그렇지. 다시, 다시, 다시.
한주원 선수님.
그렇지. 다시 다 들어가야 돼. 다 들어가야 돼.
한희창 선수님.
어디 뺏겼어?
사 분 삼십 초.
영호 씨 하프로 가서 잘 물어봐. 하프로 갈 거야. 영호 잘하는 거 만들어야지. 못 붙게. 못 붙게 겨드랑이 잘 타서 무릎 만들고. 그렇죠. 그렇지.
어드 하나 들어갔어.
팔꿈치 대고 손싸움.
현진이 어드 하나 있어.
천천히 생각하면서. 네, 어드 하나야. 그렇죠. 그렇지. 자, 됐다. 됐다. 더.
한주원 선수.
잡아.
발가락 세우고. 더 쫓아가고. 됐어. 더. 다시 오케이. 어, 좋아. 지금처럼, 지금처럼 하면 돼. 잘하고 있어.
이제 사 분 남았어. 사 분.
더 올라가고 발끝 쳐야 돼.
시간만
지금처럼. 시간 계속 치고.
쉴 거 없지 우리.
뜯어내고 우리 이렇게 잡아서 뜯어내고. 그렇죠.
삼 분 삼십 초.
그렇죠. 그렇지. 반대쪽 컨트롤해야 되고. 그렇지. 쪼르기나 다른 것도 한번 생각해보고. 그렇죠.
다리 올라온다.
다시 한번 쳐도 돼. 다리 잡으러 가려고 하는데 반대쪽.
와, 불러먹고. 저희 세컨는 한 명만 계셔야 됩니다. 나머지 나가주셔야 돼요.
왼팔 쭉 펴고, 왼팔 쭉 펴. 오른팔 쭉 펴고.
들어가. 괜찮아. 그렇지. 잡아.
백구 때문에 눌렀잖아. 이거 너무 아파가지고. 몇 부러지는 소리 나.
가자.
다 터뜨리는 빡 소리.
삼 분이야 이제.
나 진짜 깨진 줄 알았는데 머리 너무 못해.
하던 대로. 다 들어가. 잘하는 거.
한 번 더 영호 씨. 이 분이거든요. 이제 하나 하면 돼. 하나 세팅하면 돼. 천천히.
이 분 삼십 초 남았어.
하면 돼요.
어드 하나로 이기고 있어.
앞에 빼서 앞에 빼서. 그렇지. 영호 씨 치고 엑스패스 같은 거 조심해야 돼. 빵 치고 들어오는 거 조심해야 돼. 차면서 뜯어내야지.
중심 잡고.
뜯어내야지. 그렇지. 여기서 한 번 더. 영호 씨 잘하는 거 하나 해야 돼. 이제 하나 싸움이에요. 하나 하면 이겨. 네. 트라이앵글 잡을 수도 있겠다. 아, 조심하고 하프 겨드랑이 조심하고. 그렇지. 영호 씨, 영호 씨, 영호 영호 씨 영역 하나 싸움이에요.
이제 이 분 남았어. 어드 하나로 이기고 있어. 다리.
그렇지. 안 되면 다시 가도록.
들어가.
오케이. 지금처럼 치고 영호 씨 하나야.
침착해.
일 분 삼십 초.
일 분 사십 초 남았어. 사십 초, 일 분 사십 초.
못 붙게, 못 붙게. 손싸움 잘하고. 잘하고 있어요. 마지막 하나야. 하나만 하면 돼. 머리 못 아끼게 해야지. 못 아끼게. 겨드랑이 팔.
너무 조급해하지 마.
뒷 밖으로 들어가. 뒷 밖으로. 그렇지. 영호 씨 좋아.
잘하고 있어.
좋아. 라페, 라페, 라페. 손 뺏기지 말고 거기 집어넣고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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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봐야 돼. 일 분 이십 초야. 호흡했다가 하나 뒤집으면 돼. 네. 천천히 작업하고. 그렇지.
일 분 십오 초.
잘하고 있어. 흔들면서 겨드랑이 뺏기면 안 돼.
팔, 팔, 더. 다리. 중심 잡고. 하체. 일 분 남았어. 일 분. 팬츠 잡으려 한다. 다리.
그렇지. 돌아서 일어나서 다시
어드 두 개. 어드 두 개야 이제.
포기하지 마세요.
사십 초 남았어.
그렇지. 포기하지 마. 그렇지.
중심 잡고 하체 내려.
아직 아니야. 돌아.
숙이고.
돌아, 돌아. 그렇지, 돌아.
삼십오 초.
영호 씨 없어. 어드밖에 없어.
들어가.
발목 꺾게.
나이스.
확실하게 잡아야 돼. 발목 확실하게 잡아야 돼.
이십오 초. 상대 컨트롤만. 이십 초. 팔 싸움에. 십 초 남았어. 어드 세 개. 오 초.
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